시흥에서도 8일부터 75세 이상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접종 대상자는 모두 2만여 명으로 하루 350여 명을 접종할 계획입니다. 현장 모습을 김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흥 정왕평생학습관에 마련된 코로나 예방접종센터. 접종 순서를 기다리는 75세 이상 어르신들이 줄을 잇습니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장기분이요.
장기분 어르신? 네, 확인되셨어요.
접종 전 충분한 교육이 이뤄진 가운데 접종은 비교적 차분히 진행됐습니다. 간혹 접종 날을 헷갈려 돌아가야 하는 어르신도 있었지만 대부분 정해진 날과 시간에 맞춰 찾았습니다.
이 예방접종을 빨리 맞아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왔어요. 그건 왜 그러냐 하게 되면 자꾸 이게 만연되고 그래놔서 이게 진정되질 않고 만연이 되고 되고 그래서 걱정이 돼서 빨리 좀 맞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왔어요.
이날 특별히 건강 이상을 호소한 어르신은 없었습니다. 접종을 마친 어르신들은 이번 접종을 통해 코로나19로부터 자유롭길 희망했습니다.
하여튼 예방접종 맞은 게 마음으로도 개운하고 그런 거 갖고 하라는 거 나라에서 하는 거 철저히 해야 된다고 믿어요.
시흥 지역의 75세 이상 접종 대상자는 모두 2만여 명. 시는 매일 350명의 어르신들에게 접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흥시 체육관에 마련되는 제2호 예방접종센터는 다음 달 중에 설치됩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
안산시의 코로나19 1일 확진자가 최근 두 자릿수로 늘었습니다. 봄철 야외 활동과 모임이 잦아지면서 확진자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안산시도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화이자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이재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교적 안정세를 유지했던 안산시의 코로나19가 다시 확산세로 돌아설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한 자릿수를 유지했던 코로나19 1일 확진자는 6일 10명을 기록하더니 7일에는 14명까지 급증했습니다. 누적 확진자는 7일 기준 1,495명까지 늘었습니다. 이달 초에는 안산 이외의 지역에서 직장이나 가족 모임을 통해 감염된 사례가 다수였는데 최근에는 지역사회 감염 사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행락철이 시작되면서 감염이 더 확산될 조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실내와 실외를 구분하지 말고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제 밖으로 나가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접촉이 많아졌습니다. 모임도 많아지고, 하지만 어떤 공연이나 어떤 그런 야외 나가실 때도 그 방역 수칙을 꼭 준수하여 주셔야지 그 감염을 막을 수 있고.
이런 가운데 안산시 올림픽 기념관 체육관에 마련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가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75세 이상 어르신과 노인시설 입소자, 종사자 등이 우선 접종 대상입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하루 400명까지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산시는 질병관리청으로부터 화이자 백신 7,600명분을 확보했습니다. 향후 백신 공급량과 센터 운영 안정화 등을 고려해 접종 인원과 운영 시간을 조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3만여 명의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시고 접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산시의 제2호 예방접종센터는 다음 달 초 상록구 사동 감골 시민홀에 차려질 예정입니다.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
8일부터 진행할 예정이었던 특수학교 교사와 보건교사의 백신 접종은 연기됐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둘러싼 혈전 논란 속에 방역당국이 잠정 연기한 건데요. 이미 접종이 진행 중이었던 60세 미만에 대해서도 백신 접종을 보류한 상태입니다. 정부의 2분기 접종 계획이 초반부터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8일부터 시작 예정이던 특수학교 교사와 보건교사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연기됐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백신 분야 전문가 자문회의를 열어 접종 계획을 잠정 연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뒤 드물게 혈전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저희도 뉴스에서 나오는 것 말고는 지금 정해진 게 없어서 보류가 됐기 때문에 언제 다시 시작할지는 모르겠어요, 저희도.
경기 지역 접종 대상자는 모두 8,300여 명. 접종 동의를 거친 특수교육교사와 교직원, 유치원과 초중등학교 보건교사 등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정부가 유럽의약품청의 조사 결과를 보고 국내 접종을 결정하면 1차 우선 접종 대상자에 대한 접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정부의 2분기 접종 계획도 초반부터 일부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방역당국은 보건교사와 특수교사에 대한 1차 접종을 시작으로 오는 6월 17일부터는 유치원과 어린이집 교사에 대한 2차 접종을 진행할 계획이었습니다. 방역당국은 또 이미 접종 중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60세 미만 접종도 중단했습니다. Btv 뉴스 조윤주입니다.